안녕하세요. 수니컴쌤입니다. 컴활 이 급에 나오는 SEARCH 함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SEARCH 함수는 문자열에 포함된 특정 문자를 찾아 그 위치를 반환하는 함수입니다. 예제를 통해서 확실하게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메일이 있습니다. 디이 셀에 이메일이 있는데 이메일의 특징은 골뱅이 앞에 아이디가 있는데 아이디의 길이가 다 똑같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앞부분에 있는 문자를 left로 추출하려고 하는데 그 문자의 개수가 개수의 길이가 똑같지 않을 경우에는 left 함수만으로는 문제를 풀 수가 없습니다. 그럴 경우에 SEARCH 함수를 사용합니다. SEARCH 괄호 열고 골뱅이 문자를 찾는데 디이 셀의 첫 번째부터 찾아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디이 셀의 골뱅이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아홉 번째에 골뱅이가 나옵니다. 그래서 SEARCH 함수를 쓰게 되면 구라는 숫자가 추출됩니다. left 괄호 열고 디이 셀에서 쉼표 구 빼기 일이니까 문자 여덟 개를 추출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디가 이렇게 추출이 됩니다. 다른 문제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미드 함수를 이용한 문제입니다. 에이 일 셀에 대한상공대학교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SEARCH 괄호 열고 대를 찾는데 쉼표 에이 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작 위치를 생략할 수 있고 시작 위치를 생략하면 첫 번째부터 문자를 찾게 됩니다. SEARCH 함수를 하게 되면 제일 첫 번째 대가 나오기 때문에 일이라는 숫자가 반환됩니다. 그러면 미드 에이 일에서 쉼표 일 더하기 이가 되니까 삼 쉼표 오가 됩니다. 그러면 미드 에이 일의 중간에서부터 세 번째, 세 번째부터 다섯 개가 추출이 되니까 상공대학교라고 값이 추출이 됩니다. 컴활 필기 기출 문제에서 어떻게 나왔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아래 워크시트에 에이 이 셀에 수식을 작성하는 경우 수식의 결과가 다른 하나는 이렇게 문제에 출제되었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mid 에이일에서 search 대 에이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search 대 에이일은 어, 에이일 셀에서 대를 찾으라고 했기 때문에 대는 일, 첫 번째부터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에 search 함수에 의해서 일이 반환이 되고 더하기 이니까 삼이 됩니다. 그래서 mid 에이일 쉼표 삼 쉼표 오, 세 번째부터 다섯 개니까 상공대학교가 추출이 됩니다. 두 번째 right 에이일에서 len은 문자의 길이를 말합니다. 에이일 셀의 문자 길이는 칠이니까 칠 빼기 이, 그래서 right 오른쪽에서 다섯 개를 추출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도 상공대학교라고 추출이 됩니다. 삼 번은 right 오른쪽에서 추출하라고 되어 있고 에이일에서 쉼표 find 대 쉼표 에이일, find도 어, 특정 셀에서 문자의 위치를 찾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find 함수에 의해서 일이라는 값이 추출이 됩니다. 그런데 더하기 오를 했기 때문에 right 오른쪽에서 에이일에서 여섯 개를, 여섯 개를 나타내라고 했기 때문에 한, 상공, 해, 대학교 이렇게 나옵니다. 삼 번이 결과가 다릅니다. 사 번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mid 에이일에서 find 대 에이일이니까 find 함수에 의해서 나오는 값은 일입니다. 일 더하기 이는 삼. 마찬가지로 삼 쉼표 오니까 세 번째부터 다섯 개니까 사 번도 상공대학교가 나옵니다. 결과가 다른 하나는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컴활 이 급 실기에 나오는 SEARCH 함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원 코드에서 부서명만 추출하여 씨이십육에서 씨삼십에 표시하시오. mid와 SEARCH 함수를 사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원 코드를 보면 앞부분에는 부서명이 있고 뒷부분에는 숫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만약에 부서명의 글자 길이가 똑같다면 굳이 우리는 SEARCH 함수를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보기에서처럼 어떤 부서명은 글자 길이가 세 개, 삼이고 어떤 부서명은 글자 길이가 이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글자 길이가 일정하지 않을 경우에는 SEARCH 함수를 이용해서 하이픈이 나오는 위치를 찾은 다음 하이폰의 바로 앞에 있는 문자를 추출하면 되겠습니다. 먼저 SEARCH 함수를 이용해서 하이폰이 몇 번째 나오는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따옴표, 하이폰, 따옴표, 쉼표. 자, SEARCH 하이폰을 찾습니다. 어디에서 찾느냐면 사원 코드에서 찾습니다. 이렇게 오른쪽에 클릭이 되지 않을 경우는 임의의 셀을 선택한 다음 아래쪽 디 이십육으로 화살표, 아래쪽 화살표 키를 눌러주면 됩니다. 쉼표. 자, 그러면 디 이십육 사원 코드에서 하이폰의 위치를 찾습니다. 시작 위치는 일로 지정하겠습니다. 괄호 닫고 엔터 해주면 네 번째에 하이폰이 나온다는 뜻입니다. 아래쪽으로 복사하면 옥일수는 기획이 두 자이기 때문에 하이폰이 세 번째부터 나오니까 삼이라는 값이 추출됩니다. 이제 하이폰의 위치를 알았으면 하이폰 바로 앞에 있는 부서명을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에서 미드 함수를 사용하라고 했기 때문에 SEARCH 앞에 미드 함수를 사용해주고 어디에서? 사원 코드에서 쉼표. 미드는 중간에서 추출하는데 부서명은 제일 첫 번째부터 나오기 때문에 일 쉼표 해주면 됩니다. SEARCH 함수에서 하이폰을 찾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엔터하면 하이폰까지 같이 화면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SEARCH 함수 뒷부분에 마이너스 일을 해서 하이폰을 빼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부서명의 길이가 달라도 부서명을 추출할 수 있습니다. SEARCH 함수가 실기에서 나오는 또 하나 예는 이메일일 경우입니다. 이메일일 경우에도 앞부분은 아이디가 나오는데 아이디의 길이가 다 다르기 때문에 골뱅이를 찾은 다음 골뱅이 문자에서 빼기 일을 해주면 아이디가 추출됩니다. 이렇게 하면 실기 문제에서 서치가 나와도 당황하지 않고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